거실 폭은 4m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2층입니다. 특별한 점은 바로 테라스가 두 개라는 점인데요. 안녕하세요. 최고의 집을 최선을 다해 보여주는 류플릭스 류현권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은요, 소사역 도보 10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집 주변이 굉장히 조용하고 집 앞에는 또 작은 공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두 개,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은 2층 복층이 있다는 건데요. 자, 내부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4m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쪽 벽면에는 대리석 타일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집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또 천장에 조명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고요. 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이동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과 넓고 긴 기역자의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서는 거실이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이를 뛰어노는 모습을 보신다거나 TV를 보면서 요리나 설거지를 할 수 있어서 주부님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제 뒤편으로는 상부형 인덕션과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요리를 하실 때 냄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제 계단 옆 공간을 마련해 가지고서 여기에 이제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수납하시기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4m에 3.5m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자, 침대들을 이쪽으로 두시게 되면 패밀리 사이즈 침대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 뒤편으로는 창문이 있는 넓은 드레스룸과 부부욕실이 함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는 3m에 3.1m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창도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가족 공용욕실 한번 보시죠.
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사이즈는 2.4m에 2.5m로 어린 자녀분 방으로 쓰기엔 딱 좋을 것 같고요. 세탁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탁실도 한번 보시죠. 주방 팬트리 옆에는 가족 사진을 걸어놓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2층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여기는 2층입니다. 2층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또 층고 또한 성인 남성이 손을 뻗어도 닿지 않는 만큼 높은 층고를 자랑합니다. 또 옆에는 죽은 공간 없이 수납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납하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요새 층간소음 문제가 굉장히 심한데 우리 어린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시면 층간소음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의 특별한 점은 바로 테라스가 두 개라는 점인데요. 먼저 1번 테라스 한번 보시죠. 네, 여기는 2번 테라스입니다. 2번 테라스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에 인조잔디라던가 데크를 깔아서 바베큐장을 만들면 가족분들 또는 친구분들 초대하셔서 바베큐 파티를 하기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에는 아이들 간이 수영장 만들어줘서 아이들이 물놀이 하게끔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현장은 소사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조용한 주택가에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특별한 점은 바로 테라스가 두 개, 그리고 층고 높은 복층 공간이 있다는 건데요. 부천에서 이렇게 높은 층고, 넓은 복층을 찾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